논란이 됐던 지원금 상한제 문제, 상한제 폐지 문제가 일단락이 오늘 지어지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확인 좀 하고 좀 당부 좀 하기 위해서 보충 질의합니다. 지금 지원금 상한제 폐지 문제는 추진하지 않기로 그렇게 결정하신 거죠.
예, 뭐 그 결정을 했다기보다는 원래부터 그 이제 실무 차원에서 검토를 하고 저희 공적 논의, 예,
그러니까 하지 않기로 그 방통위 상임위원 간의 결론을 내신 거죠, 우선.
뭐 저희 그 지난 월요일 날 간담회에서 다 같이 의견을 그렇게 모았습니다.
그렇게 의견을 모으신 배경은 단통법 시행 효과가 꽤 있다고 보신 그런 것 때문입니까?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으십니까?
사실 그 부분은 뭐 저 실무진에서 검토를 했던 이유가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상한으로 인해 가지고 자유로운 경쟁을 오히려 제한한다는 다양한 또 비판이 있어 왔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사실 이쪽으로 가면 이런 장단점이 있고 저쪽으로 가면 저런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결국엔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물론 부족한 부분도 있지만 나름대로 어느 정도의 성과는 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이용자 차별 해소라든지 이제 중저가폰 활성화라든지의 시행 효과는 좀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게 과연 소비자에게 진짜 제대로 혜택이 돌아갔냐, 이건 의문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단통법 시행 이후에 통신사 영업이익이 1조 6천억 원이나 늘어났습니다만 실제로 소비자들이 느끼는 통신비 부담이나 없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네.
향후 이거에 대한 이 단통법에 대한 또 다른 논의가 있을 때에도 이런 점을 좀 참조하셔가지고 단말기 지원금 상한제는 사실은 제조사의 관점에서 보는 거 아닌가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예.
그래서 그걸 좀 참조해 주시고요.
네.
아까 저한테 주신 보도자료 보니까요. 참 제가 이 얘기 길게 하기 그런데요. 원래 논의하지 않았고 그게 자꾸 혼선이 생겨가지고 이미 해명 자료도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료를 받아봤더니요. 10일하고 13일자 하셨는데 이 내용을 보면 여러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 수렴을 해왔고 지원금 상한제 개선 방안에 대해서도 실무 차원에서 그 필요성 및 대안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 중에 있으며 다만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논의되거나 결정된 바는 없음. 이게 10일자고요. 13일자에도 비슷한 내용에다가 앞으로 방송통신위원회는 충분한 의견 수렴과 다양한 논의 과정을 거쳐 정책 방안을 검토해 나갈 계획임. 이렇게 하니까 시장에서 이게 하겠다는 건지 안 하겠다는 건지 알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뭐 이게 국장선에서 이게 나간 건데요. 이거를 실무진에서만 얘기하고 끝났다 이렇게.
예, 저희가 좀 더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